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. 두 번 읽겠습니다. 현재 검토 중인 업무 관리 프로그램이요. 업무의 진행 상황과 자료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어서 일의 속도와 효율성을 향상시킬 것으로 보입니다.
새로운 프로그램에 직원들이 적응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.
초기에는 어려움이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업무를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지속적으로 교육하면 직원들도 프로그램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될 거고요.
직원 교육 문제는 여전히 부담스럽긴 해요. 더 신중히 생각해 보죠. 다시 들으십시오.
현재 검토 중인 업무 관리 프로그램이요. 업무의 진행 상황과 자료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어서 일의 속도와 효율성을 향상시킬 것으로 보입니다.
새로운 프로그램에 직원들이 적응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.
초기에는 어려움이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업무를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지속적으로 교육하면 직원들도 프로그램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될 거고요.
직원 교육 문제는 여전히 부담스럽긴 해요. 더 신중히 생각해 보죠.
31번, 32번.